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는코치입니다. 지금 시가체라는 도시에 있는 사찰에 들어와 있고요. 이곳에서 판매하는 뭘까요? 그 기념품이라고 할까요? 불교용품을 한번 구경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제가 지금 와 있는 사찰의 이름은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타실룸포, 네, 사원이 되겠고요. 타실룸포 사원의 안에 있는 입구 바로 앞에 있는, 네, 기념품 판매소가 되겠습니다. 이곳에 어떤 물건을 팔고 있는지, 네, 촬영이 가능하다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왼쪽부터 쭉 전경을 한번 촬영을 하고요. 달라이라마의 사진이 저 위에 이렇게 있네요. 제가 이곳에서는 왠지 막 떠들면 안 될 것 같아서 조용한 목소리로 한번, 네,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실까요? 이렇게 벽에 일단 다양한 신들의 모습이겠죠? 신들의 모습이고, 뭐 이제 미륵보살님, 또 문수보살님 이렇게 해서 많은 저희 한국 불교에도, 예, 보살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모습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이제 불교용품 판매를 많이 하는 곳이다 보니까 이렇게 박스로도 쌓여져 있고요. 또 이건 뭔가요? 오, 이거 귀엽다. 이거 저희 딸내미, 네, 말썽꾸러기 말 하나도 안 듣는 우리 저희 딸내미, 예, 하나 갖다 <laughs> 주면은 예쁘게 하고 다닐 것 같은데, 예, 알록달록한 게 특징이죠. 그래서 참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요쪽에, 저기는, 보니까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그 달라이라마 들의 어떤 초상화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아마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고대, 지금까지는 14대 달라이라마가 지금 현존해 계시고, 지금까지 14대 달라이라마가 계십니다. 근데 그 달라이라마의 초상화를 바로 이곳에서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서 집에다가 중요한 곳에 가장 핵심이 되는 장소에 걸어놓는 그런 이들의 문화적인 풍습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요, 이렇게 좀 더, 오, 액자이겠죠? 그래서 이런 액자 형태의, 예, 다양한 보살님들 또 신들의 모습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혹시 제가 사용하는 이런 불교 용어 또는 이런 것들이 100% 정확하지 않더라도, 네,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지식으로 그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보니까 그 보이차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보이차로 알고 있는데요. 뒷모양이 이렇게 생겼네요.
예. 2024년 5월 19일 날 만들었다. 중국 그러면 이제 보이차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제가 알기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보이차가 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이제 녹차를 갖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발효를 시키게 되면 이게 이제 보이차가 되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볼까요? 오, 여기 이제 코끼리 위에 원숭이, 원숭이 위에 뭔가요? 토끼, 토끼 위에 새, 참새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제가 어제 제 가이드님께 말씀을 좀 들었는데요. 또 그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원을 건축한 사람이 누구야? 그랬더니 코끼리가 먼저 내가 했지, 강한 힘으로. 그랬더니 아니야, 원숭이가 내가 만들었어. 그러기도 하고 토끼가 또 내가 만들었어. 참새는 내가 만들었지. 그러면서 저마다의 어떻게 보면 주장, 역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느 한 명, 어느 한 사람의 역할이라기보다는 이들 모두가 함께 이 소중한 곳을 만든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재밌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 옆에는요, 간단하게 살 수 있는 게 뭔가요? 네, 이렇게 생겼네요. 열쇠고리 같은 거, 네, 그런 거 같고요. 네, 또 다른 신들의 모습. 아마도 이제 그 티벳 불교 또는 남방 불교, 또 티벳 불교가 이제 그 아무래도 인접한 그 곳이 인도다 보니까 문화, 역사, 종교적으로도 인도와 상당 부분 같은 많은 것들을 공유하지 않나 싶습니다. 인도의 즉 힌두교와 그런 많은 그 공유하는 분들이 있지 않나 싶고요. 인도는 바로 이곳에서 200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곳 제가 현재 있는 시가체라는 도시에서. 그래서 꽤 가깝고요. 아마 역사적으로도 많은 그 교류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저희 그 달라이 라마 아니죠. 그 여기 라마 스님께 제가 목례 인사를 드렸고요. 그 라마 스님께서 눈을 깜빡거려 주셔가지고 그 뜻은 촬영해도 괜찮다. <laughs> 네, 너무 떠들지만 마라. 네, 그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바로 여기 계시는 요 라마 스님께서 제가 목례를 했더니 눈을 깜빡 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가슴 좀 떨렸었어요. 혼날까봐. 나가! 그러면 이제 나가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고서 이제 나가야겠죠? 네, 우리 스님께서 네, 감사하게도 촬영을 해도 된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 주셔서 좀 더 안심하고 안전한 분위기에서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쁘다.
예뻐요. Pretty pretty. 이게 뭔가요? 그죠? 염주죠? 와, 갑자기 견물생심 갖고 싶다. 특히 저 초록색 예쁜데요? 내 스타일이야. 예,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염주. 아, 한국에 계신 우리 엄니, 우리 어무이 하나 사다 드리고 싶어요. 우리 어무이를 위한 거는, 예, 뭘로 할까요? 쭉 한번 구경하면서 우리 어무이를 위한 것도 한번. 아, 여기도 이게 보이차 맞는 것 같죠, 여러분들? 곳곳에 보이차를 이렇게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긴 또 뭐가 있나요? 여기도 염주네요. 다양한 염주의 모습들. 이쪽에서 또 광경을 한번 찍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 기념품 판매하는 곳, 불교용품 판매하는 곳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스님들이 세 분 계시고요. 아, 제가 감사하게도 이곳에서 넘게 이렇게 촬영을 했네요. 일단 우리 <laughs> 이곳에 계신 우리 라마 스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것으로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는코치였습니다.